삼백육십삼 회 그것이 알고 싶다. 서번트, 축복받은 천재들의 초대. 지금 이 순간 세상 어딘가에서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상에서는 서툴지만 음악이 시작되면 천재가 되는 아이들. 이들을 우리는 서번트 증후군이라 부릅니다. 과연 이 축복받은 천재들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은성호 가명 열네 살. 그는 자폐를 앓고 있지만 피아노 앞에서는 천재가 됩니다. 한 번 들은 곡을 완벽히 연주하는 그의 능력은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평소에는 의사소통도 어려운데 음악이 시작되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성호의 부모는 말합니다. 그가 음악으로 표현하는 것은 단순한 재능이 아닌 그의 또 다른 언어입니다. 유진가명 열여덟 살. 그녀는 자폐를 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머릿속에 담긴 풍경을 캔버스에 옮겨놓는데 천재적인 능력을 가졌습니다. 한 번 본 풍경을 정확히 재현해내는 그녀의 솜씨는 전문가들도 혀를 내두를 정도입니다. 어떻게 이런 디테일까지 기억할 수 있는지 믿기지 않아요. 그녀의 작업은 단순한 그림을 넘어 세상을 보는 또 다른 관점을 우리에게 선사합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재능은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전문가들은 서번트 증후군을 뇌의 비밀이라고 부릅니다. 뇌의 특정 부분이 손상되었을 때 다른 부분이 보상적으로 발달하면서 나타나는 현상으로 추정됩니다. 아직 정확히 밝혀진 바는 없지만 이들의 능력은 인간의 뇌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서번트 증후군은 단순한 신비가 아니라 이들의 숨은 재능을 발견하고 키우는 기회입니다. 첫째, 이들의 재능을 사회가 이해하고 지원해야 합니다. 둘째, 부모와 교사들은 이들의 가능성을 믿고 적절한 환경을 제공해야 합니다. 셋째, 우리 모두가 그들의 세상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축복받은 천재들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세상은 아직 그들의 가능성을 모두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재능을 믿고 있습니까? 서번트 증후군, 축복받은 천재들의 초대. 그들의 세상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이야기를 함께해 주세요.